요즘 포켓몬 빵이 유행인데 한번 사볼까? 근데 구하기 힘들다는데. 아, 진상짓 하면 되는구나. 어, 여기가 편의점인가? 후후.
응, 포켓몬빵 없었어, 그지?
어서 오세요, 손님.
여기 포켓몬 빵 있어요?
응, 없어, 썩 그지라.
응, 있나. 아역 썩 내놔라 후.
아워 없다니까 썩 진상 손님, 히히.
그래요. 만약 찾다가 없으면 날 타주세요. 크크.
내가 왜 썩 찾고 썩 샵샵.
여기 있잖아요. 왜 거짓말 치세요? 히.
뭐? 이가구 내 거야.
아직도 왜 가져가요? 이씨.
응, 먼저 가져간 사람이 주인 쓰고 난 간다. 크크르 빙봉.
아, 그렇다면 어쩔 수 없네 키읔. 얍얍얍얍. 포켓몬 빵 내놔라 썩.
안 돼. 에에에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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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에에 에에에 에에에에.